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 목요일, 제가 어제 히트 투 영상을 또 업로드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게 올리자마자 그냥 바로 노란 딱지를 받아버린 거야. 채널 관리 페이지에 알림이 하나 딱 와있는 거지. 중요 알림, 연령 제한 설정됨, 히트 투 간단 후기 콘텐츠가 일부 시청자에게 적합하지 않을 수 있어 연령 제한이 적용되었습니다. 만 십팔 세 미만이거나 로그아웃한 사용자는 더 이상 이 콘텐츠를 볼 수 없습니다. 아니 도대체 이게 누구한테 부적합하다는 거야? 내가 뭐 영상에서 욕을 한 것도 아니고 색드립을 친 것도 아니고 영상도 뭐 잔인하거나 야하거나 그런 것도 아예 없잖아. 그냥 이런 게임이 나왔는데 내가 찍먹을 해봤더니 나는 이랬다, 뭐 그런 내용일 뿐이었는데, 뭐 아시다시피 제 채널 같은 경우는 영상 특성상 노란 딱지를 받는 것 자체가 상당히 힘듭니다. 게임 영상을 대충 틀어놓고 썰만 풀고 있는데 노란 딱지를 받을 거리가 어디 있겠냐고. 진짜 노란 딱지를 거의 뭐 일 년 만에 받은 거야. 뭔가 좀 신선한 충격이라고 해야 되나. 거기다 가뜩이나 요즘 미르엠에 푹 빠져가지고 하루 종일 미르엠만 하다 보니까 두 달째 미르엠 영상만 업로드를 또 하고 있잖아. 이게 또 화제성이 상당히 부족한 게임이라 가지고 조회수가 그냥 드럽게 안 나왔었거든. 그래서 이번에 히트 투 영상 같은 경우는 조회수가 상당히 괜찮겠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고, 심지어 썸네일도 그냥 너무 잘 뽑혔어. 내가 진짜 미르엠에 미쳐있지만 않았었더라면 썸네일 때문에라도 히트투를 플레이하면서 영상을 몇 개도 업로드했을 거라니까. 그렇게 기대를 많이 하고 있던 그런 영상이었는데 영상을 업로드하자마자 그냥 바로 노란 딱지가 걸려버렸네. 이거 안 되겠는 거지. 그래서 바로 유튜브 고객센터에다가 문의를 했습니다. 근데 내가 알기로는 이게 영상에 노란 딱지가 붙었을 때 엔간해선 가만히 있는 게 최고거든. 유튜브 영상에다가 노란 딱지를 붙이는 거는 사람이 붙이는 게 아니고 시스템이 알아서 붙이는 거거든. 뭐 그런 거 있잖아. 영상에서 살색이 너무 많이 나와. 그럼 시스템이 아 이거는 좀 야한 영상이구나. 영상에서 빨간색이 너무 많이 나와. 아 이거는 피가 많이 튀는 영상이구나. 뭐 그런 식인 거지. 뭐 그런 식으로 유튜브 시스템이 영상에다가 노란 딱지를 딱 붙였는데 유튜버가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그럼 항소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항소를 하게 되면 이때부터는 유튜브 직원이 직접 영상을 검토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만약에 진짜로 시스템상에서 잘못 판단을 해가지고 노란 딱지가 붙게 된 거라면 상관이 없겠지만서도 혹시나 진짜 영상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노란 딱지가 붙은 거라면 아예 그냥 그 영상은 못 쓰게 돼버리는 거잖아. 아니 그것뿐이겠냐고. 혹시나 유튜브 직원이 영상을 직접 검토해봤는데 뭔가 채널 자체가 문제가 있어 보여. 그럼 가만히 있겠냐고. 어랍쇼 요놈봐라 하면서 내 채널 영상들을 그냥 죄다 쑤시고 다닐 가능성이 생길 수도 있는 거잖아. 내가 아무리 평소에 세상 건전한 영상들을 업로드하고 있었다 하더라도 혹시 모르는 거니까. 제가 옛날에 이런 적이 있습니다. 오토바이를 하나 샀었는데 이게 원래는 법적으로 구입과 동시에 번호판을 붙여야 된단 말이야. 근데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자고 일어나서 번호판을 달러 가자 뭐 그 생각으로 그냥 집 앞에 세워놨었는데 그걸 또 누가 넘어뜨렸네. 오토바이가 망가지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서도, 아니 인간적으로 이걸 산지 몇 시간이나 지났다고 벌써 기스가 생겨. 기분이 아주 더럽잖아 그냥. 그래서 경찰에 신고를 했지. 경찰이 와가지고 오토바이에 기스난 걸 딱 보더니 이게 좀 귀찮았나봐. 보니까 기스가 크게 난 것도 아닌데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겠냐, 그냥 넘어가자, 뭐 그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 아니 그러니까 기분이 더 나빠지는 거야. 아주 그냥 오기가 생겨가지고 이거 꼭 조사해달라고. 나는 어떻게든 범인을 잡아야겠다라고 말을 했지. 그랬더니 경찰분들 표정이 막 썩어 들어가. 알았대. 같이 좀 가재. 경찰서에 가서 이것저것 작성을 하고 집에 왔는데 몇 주 지나니까 연락이 오더라고. 나한테 벌금을 내라는 거야. 오토바이 번호판 미부착으로. 이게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그때 모르긴 몰라도 오십만 원 정도 냈을 거야 아마. 오토바이의 기스는 기스대로 나고 범인은 범인대로 못 잡고 시간은 시간대로 버리고 오토바이 번호판 미부착으로 셀프 신고까지 해가지고 벌금을 내버렸네. 아니 뭐 대충 이런 느낌인 거지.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가는데 괜히 깝쳤다가 오히려 손해를 볼 수가 있다라는 거. 하지만 저는 당당했고 너무 오랜만에 노란 딱지를 받아버렸기 때문에 유튜브 고객센터로 문의를 했습니다. 직원분이랑 일 대일 채팅으로 상담을 시작했지. 제가 게임 리뷰 영상을 하나 업로드 했는데 비록 게임 자체가 만 십팔 세 이상 성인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긴 하지만 영상에서 제가 심한 욕을 한 것도 아니고 색드립을 친 것도 아니고 야하거나 선정적이거나 잔인하거나 폭력적인 장면이 나오는 것도 아니다. 그냥 내가 이런 게임을 해봤는데 나는 어땠다라고 말을 했을 뿐이다. 확인을 좀 부탁드리겠다. 뭐 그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 검토를 해보고 나서 이십사 시간 내로 연락을 주겠다는 거야. 아니 근데 보통 이십사 시간 내로 연락을 주겠다 말을 하는 거면 이십사 시간을 꽉 채워가지고 연락을 주겠다는 말인 거잖아. 아니 그럼 늦지. 유튜브 영상이 초반 조회수가 얼마나 중요한데 거기다 새로 출시한 게임이라 가지고 사람들이 이게 어떤 게임인가 하면서 궁금해할 때 바로바로 올려줘야 조회수가 좀 나오는 거잖아. 하루 지나서 노딱이 풀리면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냐고. 근데 정말 다행히도 몇 시간 안 돼가지고 노딱이 바로 풀려버리더라고. 다행인 거지. 근데 정말 웃긴 게 요즘 두 달 동안 미르엠 영상만 주구장창 올리다 보니까 너무 힘이 들었었거든. 조회수는 항상 이만 언저리, 아무리 많이 나와봤자 삼만 정도. 구독자는 매일매일 줄어들고 있고, 그렇다고 다른 게임을 하자니 나는 미르엠을 너무 재밌게 잘하고 있으니까, 하루 종일 내가 하는 거라고는 미르엠밖에 없으니까 내가 이거 말고는 딱히 영상을 업로드할 만한 게 없는 거지. 근데 진짜 오랜만에 다른 게임 영상을 올렸더니 이게 노란 딱지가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조회수는 하루 만에 육만을 넘겼고 구독자도 갑자기 늘어나 버렸네. 확실히 좀 이슈가 되는 게임이라 가지고 조회수가 잘 나오긴 하더라고. 썸네일도 그냥 캐릭이 이뻐가지고 어그로 끌기도 딱 좋아. 그래서 조회수 때문에라도 히트투를 다시 설치해볼까 뭐 그렇게 고민을 조금 했었는데 이게 안 되겠는 거야. 조회수 때문에 재미도 없는 게임을 억지로 하게 되면 조회수는 잘 나올지언정 내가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지잖아. 세상에서 재미없는 게임을 억지로 하는 것만큼 스트레스 받는 일이 없다니까. 그래서 그냥 히트투 영상은 이번 영상까지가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진짜 미르엠도 좀 여캐를 이쁘게 어떻게 안 되나? 보는 맛이라도 좀 있게 재밌게 잘하고 있으면 뭐해. 썸네일로 할 만한 게 없는데. 그리고 보니까 오늘 새벽에 히트투가 그냥 미친듯이 난리가 났었더만. 뭐 자기네들 스토어 일 위 했다고 하면서 뽑기권을 막 뿌렸는데 그 뽑기권이 일 렙부터 사용이 가능할 뿐더러 계정당 일 회가 아니고 서버당 일 회야. 일 렙짜리 캐릭을 만들면 우편으로 뽑기권이 들어오는 겁니다. 캐릭을 만들자마자 뽑기를 한번 해보고 좋은 게 안 나왔다? 그럼 다른 서버에다가 또 캐릭을 만들어가지고 뽑기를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너도 나도 서버마다 캐릭을 만들어가지고 리세마라를 하기 시작한 거지. 결국엔 계정값이 개똥값이 됐습니다. 매니아 같은 데 가서 보면 영웅변신 계정이 오만 원인가 그런다더만. 이미 영웅변신이나 전설변신을 뽑은 사람들은 현타가 아주 시게 오는 거지. 자기는 몇백 몇천씩 생돈을 들여가지고 영웅변신이나 전설변신을 뽑아놨는데 누구는 리세마라를 해가지고 꽁으로 뽑거나 매니아 같은 데서 단돈 오만 원만 주고 영웅변신 계정을 사가지고 놀고 있으니까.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니까. 공식 홈페이지 공지가 또 떴어요. 이벤트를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이용하는 사례가 확인됐다. 그래서 이용 제한이 적용될 수도 있다. 뭐 그런 식이던데 지들이 이벤트를 잘못해놓고 정지 먹이겠다 뭐 그거잖아. 야, 이거 얘네 어떡하려고 그러냐 진짜. 개판 된 거야 개판. 그래도 뭐 나름 넥슨이 대기업 아니겠습니까? 게임업계 쪽에서는 top class라고도 할 수가 있는 회사니까 지들이 뭐 어떻게든 수습을 해보던가 하겠지. 나는 어차피 안 할 게임이니까 상관이 없다라는 거. 뭐 어쨌든 이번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염.